안녕하세요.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우입니다. 오늘은 지난 뉴욕 오토쇼를 통해서 공개됐던 기아 팰리세이드 부분 변경 모델 소개해드리려고 이곳까지 왔습니다. 지금 인사동에 자리한 그 특별 갤러리를 통해서 지금 팰리세이드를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. 팰리세이드라는 차량을 이 공간에서 좀 소개하는 것이 뭐 잘 어울릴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좀 펼쳐진 이러한 독특한 공간 속에서 여러 가지 그 전시물들과 함께 팰리세이드가 함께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번에 출시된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2018년도에 출시된 팰리세이드의 첫 번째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. 뭐 부분 변경 모델이다 보니까 이 변화 자체가 그렇게 많이 크진 않습니다. 전체적인 그 디자인의 변화, 소소한 디자인의 변화와 함께 편의성 개선에 조금 더 중점을 맞춰뒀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. 일단 차량의 디자인부터 실내 공간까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지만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캘리그래피 트림이라는 최상위 트림이 존재했었죠. 그래서 디자인 부분에서 조금 차이점을 두고 실내 공간에서의 고급감을 좀 더 높인 모델이 있었는데, 역시나 이번에 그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는 모델이 익스클루시브와 뭐 프레스티지 두 가지 트림의 외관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저쪽 한쪽에 있는 차량이 이제 캘리그래피 사양의 디자인 차량입니다. 일단 캘리그래피 사양부터 좀 디자인 차이를 좀 살펴보면요. 일단 전면부 그릴의 디자인의 변화가 가장 먼저 눈에 띄죠. 기존에는 약간 그 마름모꼴 형태의 이러한 그 라디에이터 그릴 형태를 좀 보여줬다면, 이번에는 이렇게 약간 직사각형 형태의 좀 강인한 인상을 보여주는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 형상이 좀 적용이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위쪽에 뭐 방향지시등 부분과 연결된 부분에서 아래로 수직으로 떨어지는 이런 특징도 보여주고 있고요. 아래쪽에 에어 인테이크 같은 경우에도 약간 좀 각진 형태로 바뀌었습니다. 특히나 인상적인 부분은 이 주간주행등과 헤드램프의 변화인데요. 기존에는 이 헤드램프가 바깥쪽에 있었고 주간주행등이 안쪽을 감싸고 있었습니다. 약간 곡선 형태로 이제 꺾여지는 형태의 주간주행등이었는데 그것이 좀 바뀌어서 이제 주간주행등이 수직으로 떨어지는 이러한 인상을 보여주는데요. 이런 것 때문에 차량의 차폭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. 기존 모델보다 좀 더 좌우로 넓어 보이는 이러한 효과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러한 디자인 변화가 상당히 반가운 부분이 되는 것 같고요. 자, 다시 한번 캘리그래피 모델로 가보면요. 일단 캘리그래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휠 디자인도 전용 휠 디자인이 적용됩니다. 물론 지금 휠 같은 경우에는 18인치와 20인치 휠이 모든 팰리세이드 모델에서 적용이 가능한데, 지금 이제 20인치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고요. 측면의 변화는 뭐 특히 큰 점은 없습니다. 기본적으로 부분 변경 모델이기 때문에 차량의 레이아웃은 동일하게 유지를 하고 있고요. 자, 차량의 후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캘리그래피 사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오돌토돌하게 <laughs> 되어 있는 skid plate가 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일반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밋밋한 형태의 이런 skid plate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.
뭐 H트랙 또 4륜 구동 모델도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차량 후면 같은 경우에도 위쪽에 보면 이제 카메라가 위치해 있죠. 이제 실내에서 이 캘리그래피 사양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센서 미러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차량의 후방을 좀 더 안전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캘리그래피 전용 사양입니다. 전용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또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도요, 캘리그래피 사양은 이렇게 좀 디자인이 좀 추가가 되어 있는, 조명이 추가가 되어 있는 부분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뒷모습을 봤을 때도 이 캘리그래피 사양과 일반 사양의 좀 차이점을 구분할 수 있는 특징이 되는 것 같고요. 자, 일반 사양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라디에이터 그릴이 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좀 유광의 그릴이 적용되어 있는 건 맞지만 색상에서 좀 차이가 있죠. 뭔가 좀 바디 컬러와 일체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앞쪽에 skid plate 같은 경우 일반 모델은 돌출된 형태가 아닌 그냥 밋밋한 형태로 되어 있는 점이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뭐 디자인의 차이가 사실 극적으로 뭐 크게 나진 않죠. 하지만 조금은 더 고급감이 가미된 이러한 것들이 이제 캘리그래피 사양의 외관 디자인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실내 공간에서는 조금은 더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네, 지금 캘리그래피 사양의 실내 공간 보고 계시는데요. 뭐 실내 소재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현대차의 플래그십 SUV 모델답게 그냥 고급스러운 소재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캘리그래피 사양 같은 경우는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됩니다. 일반 사양 같은 경우는 뭐 천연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고요. 부분 변경 모델이기 때문에 뭐 실내에서의 뭐 큰 차이점이 없긴 합니다만, 실내에서 큰 차이점이라면 이제 캘리그래피 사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디지털 사이드 미러, 디지털 센서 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후방 부분은 조금 더 이제 넓은 화각으로 안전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이런 부분도 설정을 통해서 뭐 밝기라든지 아니면 위치 같은 것들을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 디지털 센서 미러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뭐 그 외에는 기존의 뭐 현대차의 팰리세이드 모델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. 하지만 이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이 디지털 화면이 조금 더 커졌죠. 12.3인치로 좀 커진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캘리그래피 사양은 터레인 모드도 이렇게 지원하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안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마련되어 있고요. 또 아래쪽에도 넉넉한 수납 공간 마련하고 있습니다. 센터 콘솔 아래 하부에도 굉장히 넉넉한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. 특별히 기존 모델과의 큰 차이점은 느낄 수 없지만 뭐 여전히 고급감이 느껴지는 소재 이런 것들을 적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에르고모션 시트가 이제 캘리그래피 사양에는 적용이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이제 허벅지를 받칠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을 좀 확대를 해서 좀 더 편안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버튼 하나만 눌러서 이 시트를 거의 뭐 눕히는 형태로 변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더 편안한 이 시트 구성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캘리그래피 사양이 좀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. 자, 이제 프레스티지 모델의 2열 공간 한번 살펴보죠. 실내 공간이 색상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. 물론 뭐 다른 옵션을 통해서 다양한 실내 색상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.
지금 Exclusive 사양 같은 경우에는, 프레스티지 사양 같은 경우에는 실내가 좀 더 밝은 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캘리그래피보다는 확실히 좀 넉넉하게 보이는 이러한 효과가 있지만 뭐 차량 자체가 그렇게 커지지 않았습니다. 시트, 2열 시트도 버튼을 눌러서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을 해서 이제 3열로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지금 이 구성 같은 경우에는 8인승 시트 구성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. 자, 이제 캘리그래피 모델에 한번 2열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트가 이제 분리된 형태이죠. 캘리그래피 모델은 이제 7인승 모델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. 뭐 다른 사양들도 7인승 모델 당연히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독립 시트이기 때문에 굳이 이제 2열 시트를 이제 접지 않아도 3열로 진입이 가능하고요. 시트도 나파가죽 시트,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의 나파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, 일반적인 그 사양들보다는 확실히 좀 고급감이 좀 좋습니다. 자, 3열 공간 같은 경우에도 뭐 기존 공간과 뭐 동일한 영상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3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3열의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따뜻하게 좀 3열 시트를 좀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네, 지금까지 기아 팰리세이드 부분 변경 모델의 국내 공개 현장 한번 살펴봤습니다. 여러 가지로 뭐 큰 변화를 갖는다기보다는 상품성 개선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 변화라고 생각이 되고요. 기존에 이제 3.8, 2.2 디젤, 그 다음에 3.8 뭐 가솔린 엔진, 이러한 powertrain 구성은 이제 동일합니다. 하지만 여러 가지 이제 편의사양들이 더해지면서 차량의 무게가 한 15에서 20kg 정도 이제 차량이 좀 무게가 무거워졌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연비에서 아주 소폭의 감소가 있긴 했습니다. 한 0.3, 뭐 0.5 요 정도 수치로 연비가 좀 낮아졌기 때문에 이런 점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차량의 가격 같은 부분에서도 조금 인상이 있었습니다. 한 300에서 400만 원 사이 정도의 각 트림별로 차량의 가격 정도 가격에 인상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점들 가격표 보시면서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겠고요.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 차량의 그 사양이 좀 높아졌기 때문에 편의 기능의 개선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좀 수긍할 수 있을 만한 가격 인상이라고 보여집니다. 이와 함께 주행보조 시스템 같은 것들의 좀 개선도, 좀 업그레이드도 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. 여러 가지 부분에서 뭐 디자인 부분에 있어서도 뭐 전면부 디자인의 변화가 가장 크긴 하지만 이런 디자인 변화를 통해서 조금 더 강인한 인상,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다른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시선을 끌만한 디자인 변화라고 보여집니다. 조만간 또 시승을 통해서도 이 기아 팰리세이드 좀 더 꼼꼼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이었고요. 저도 다음 영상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